안녕하세요, 코난입니다. 아까 3시간 전에 영상을 1, 2단계와 1단계 찍고 2단계 1, 2단계 퍼펙트 영상을 찍었죠. 그에 이어서 3단계 퍼펙트 영상을 올리겠습니다. 2단계를 깨서 이걸 얻었죠. 그리고 이 색깔을 바꾸면 좋을 것 같은데 이걸로 한번 해보죠. 이 색깔로. 3단계 완빵. 이 점 같은 건 길게 누르시는 분들, 이렇게 두 번 점프할 때 길게 누르시는 분들은 이 점에서는 길게 누르시면 안 돼요. 그럼 빠짐 죽어요. 이렇게 하면 죽습니다. 가. 오, 이 밑에 칸에서 블럭 나오면 조금씩 위로 갔다 오는 게 더 나아요. 그래야지 더 안 부딪힐 확률이 더 높거든요. 그래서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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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어! 아, 54%에서 죽었어. 핫, 헛. 가보도록 하죠. 퍼펙트 영상을 지금 어? 왜 부딪혔지? 어? 저 딴짓 하다가 부딪혔네요. 딴짓 하다가 부딪혔죠. 제가 2단계 werewolf라고 크게 소리 질렀는데 제가 화이트나이트님께서 werewolf 되냐 했는데 제가 화이트나이트님이 다른 울프로 말해가지고 제가 크게 한 거죠. 아까 죽은 데서는 안 죽겠지?
가보도록 하죠. 이번엔 퍼펙트인가? 이번엔 퍼펙트. 아! 81%! 참 아깝네요. 이 다당은 다음 영상에 지오메트리데쉬4단계 를 퍼펙트 찍을 건데 그거 해봐야 되죠. 연습은 아니고 4단계를 잘 못해서 양해를 해주십시오. 제가 미리 말씀드리는 겁니다. 핫! 어! 아, 점프 뛰었는데. 아, 점프 뛰었는데. 아, 왜 안 되지? 제가 3단계를 마음만 먹으면 잘하는데. 어? 왜 붙이지는 거지? 쪽에서 누르신 분은 저기서 점프를 뛰는데 점프를 뛰시면 안 됩니다. 어? 이거 몇 번 죽는 거죠? 여기에서 점프 뛰면 안 됩니다. 길게 누르다가 길게 누르면 이렇게 점프를 이어서 뛸 수가 있어요. 제가 3단계를 못하긴 못하죠?
뚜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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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둔. 박으면 안 되는데. 아, 왜 빠졌냐? 이번엔 말 안 할게요. 집중해야 되니까. 아! 이번에 말 안 해야 되겠다. 어! 왜 점프가 안 되죠? 어, 3단계 퍼펙트 영상은 무리인 것 같은데.
한 번만 더 하고 안 되면 여기서 하고 안 되면 1부, 2부 나눠서 한번 찍어보죠. 아, 진짜 이번 마지막. 네. 제가 아직 밥을 안 먹어서 엄마께서 밥을 해주셨어요. 아, 점프 뛰고. 아! 96%! 3단계 퍼펙트 영상 1부 1 그 퍼펙트를 못해서 퍼펙트 영상 이 제목은 지오메트리 대시 퍼펙트 영상 1부로 마치겠고, 그리고 2부에서 만납시다. 이상으로 지오메트리 대시 3단계 퍼펙트 1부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